아이고, 아이고. 네, 안녕하세요. 문쇼빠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세 번째 영상이네요. 그 라면을 좀 먹으면서 <laughs> 이야기 나눠보고 싶었습니다. 아내가 그러더라고요. 이 라면이라도 끓여 먹으면서 이야기하라고. 너무 재미없다고. <laughs> 이해하고요. 어, 주제라도 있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열심히 사는 문쇼빠인데 오늘은 주말이고 일요일이라 뭐 간단하게 이제 여기 물류 나와서 뭐 간단한 업무만 보고 가려다가 한번 영상을 찍어 보려 합니다. 제가 어제 읽은 책에서도 영감을 받았고, 자, 주제는 열심히 사는데도 잘 안 되는 사람들 있잖아요. 저처럼. 저한테 하는 얘기예요. 저한테. 어, 어, 열심히 사는데도 잘 안 되는 분들 계세요. 많이들 계세요. 진짜 누구보다 열심히 사는데 저 그거는 어, 개개인마다 그 아무리 그 삶이 다르더라도 누구나 다 뭐 문제를 안고 살고 있고 또 굉장히 힘들 거라 생각해요. 예, 특히나 요즘 같은 시기에는 요즘 같은 시기에는 굉장히 힘들 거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. 네, 누구나 다 마찬가지이지만 열심히 사는데도 잘 안 풀리시는 분들 계세요. 근데 그럴 때는 뭐 제가 뭐 조언이라기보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. 저한테 하는 얘기라고. 아, 그럴 때는 그, 그 뭐라 그래야지? 생활 패턴? 네, 그 삶을 한번 조금 바꿔보는 게 어떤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뭘 어떻게 바꿔? 라고 하실 수 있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제가 며칠 전에도 제 아는 지인분이 막 되게 힘들어 하시는 거예요. 근데 얘기를 들어보면 대부분 다 뭐 친구가 어쩌고 뭐, 뭐 친척이 어쩌고 뭐 이런 얘기들이에요. 근데 자기가 하는 뭐 사업이나 일이 잘 안 된다 그런 내용인데, 제가 그랬죠. 근데 저를 만나고 나서 하는 얘기가 대부분이 누구 욕하는 거예요. 뭐 그 사람이 어쨌는데 내가 자기가 소개시켜준 일을 기회를 놓쳤다니 소개를 시켜줬는데 그 일을 원래는 내 거였는데 나는 사업 안 되니까 차라리 그거라도 할 걸. 그 사람은 지금 뭐 해외여행 다니더라. 근데 그것도 그 사람 복이에요. 그리고 자기가 그 기회를 어, 쟁취하지 못했잖아요. 자신이 없었던 거겠죠. 근데 그러면서 이제 그 부인 얘기하고 누구 얘기하고 그럴 필요 없잖아요. 일단은 열심히 하시는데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어, 그냥 제 경험, 저, 제 경험상이에요. 제가 그렇다고 지금 뭐 엄청나게 뭘 이뤘다 이게 아니라 어, 도움이 되실 이야기예요. 라고 생각, 도움이 되실 이야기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어, 이야기해봅니다. 그 뭐지?
일단 생활 패턴을 한번 바꿔보세요. 너무 식상한 얘기죠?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, 어, 가족들하고 좀 시간을 많이 보내시고요. 그리고 일하는 시간을 좀 늘려보시고요. 그리고 친구들, 지인, 어, 이런 것, 이런 관계들은 좀 잠깐 한 일 년만, 일 년만 다 끊어보시고요. 그리고 독서는 기본이고요. 글쓰기, 그리고 내가 원하는 그 상상 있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그 그림, 내가 원하는 목표를 한번 이미지를, 이미지화 시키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저도 그, 그게 뭔 소리야 하면서 그 책에 나온 내용들 또는 영상도 많잖아요. 뭐 끌어당김의 법칙이니 뭐니 하면서 뭔 소리야, 말도 안 되는 소리였어. 그거는 니네들 팔자 좋은 니네들 얘기고, 그리고 결국은 니네 강의팔이잖아. 응? 그래가지고 뭐 책사니 뭐라 뭐하라니 그러더라고요. 근데 그게 이십 대 때였어요. 이십 대 때. 근데 지나고 생각해보니까 그때 그래도 시크릿, 시크릿이라는 책이 있었는데 거기에 나온 그 내용 중에 왜 이래? 내용 중에 벤츠 타는 사람들 욕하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. 저는 엄청 욕했거든요. 저, 저 썩을 놈들 때문에 우리가, 어, 부를 뺏기는 거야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그 책에 그러더라고요. 벤츠 타는 사람들 욕하지 말고 존경하라고. 저 그래서 그 책의 내용대로, 어, 한번 해봤어요. 자기 전에, 어, 십 년 후에 내가 이렇게 될 것이다 라는 막 생각하면서 자면 막 가슴이 뛰고 기분이 좋더라고요. 상상은 내 맘대로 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해봤더니 그리고 나서 한 십 년 후, 그리고 글로 적어봤었어요. 그때도 글 제가 막 아침에 막 이렇게 그냥 쓰라니까 썼거든요. 그때 이십 대, 이십 대 중반이었나? 군대 갔다 오고 막 썼는데 어느새 그게 말이 돼? 그게 이루어지겠어? 한데 어? 어느새 한 십 년 지나고 나니까 정말로 유사하게 되어 있더라고요. 제가 목표한 금액, 그러니까 적어놓은 금액들도 있었는데 그것보다 더 초과해서 이루어졌더라고요. 너무 신기했어요. 아, 이게 되는 것 같다. 아, 이게 되, 될 수도 있, 되는 거네. 그, 뭐, 그 중간중간에도 계속 뭐 아침 일기, 뭐 미래 일기, 뭐, 뭐 조혜련 씨가 뭐 미래, 미래 일기 써라, 뭐 이런 감사 일기를 써라, 해봤, 어, 써라, 뭐 이런 걸 듣고 하고 있어요. 지금도. 지금도 하고 있는데 그게 돌이켜보니까 되더라고요.
그리고 두 번째는, 어, 첫 번째는 어쨌든 이게 좀 생활을 변화를 줘야 돼요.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는 어떠한 부분도 뭐 기술적인, 뭐 당연히 업무 그런 것도 중요하죠. 당연히. 근데 이 내 생활을 바꿔보면 또 그렇게 명상도 하고 글도 쓰고, 글쓰기라는 게 별거 아닙니다. 그냥 목표를 글로 쓰는 겁니다. 간단하게. 뭐 더 나아간다면 뭐 백 번 쓰기 같은 것도 하시면 좋고요. 어, 글로 쓰고 이러다 보면 바뀝니다. 아침에 일어나서 이불도 개고 루틴을 만들고 친구들과 연락을 끊고, 그러면 내가 내 시간을 온전히 관리할 수 있고, 아, 거기에 그리고 두 번째가 바로 그거예요. 시간 관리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간 관리입니다. 그 마, 어, 마, 많은 분들이 그러더라고요. 나 시간이 없어. 난 너처럼 그렇게 뭐 한가하지 않아 라고 하는데 저 어, 절대 한가하지 않거든요. 저 진짜 바쁘거든요. 이렇게 뭐 밥은 먹잖아요, 누구나. 근데 누구든 그 밥 먹을 시간, 아니 그 근데 그런 분들 이제 여쭤보면 어제 뭐 했어? 하면 어제 술 먹었어. 아, 이게 지금 이게 없어가지고 갈아야 될 것 같아요. 가스가 없어. 근데 어제 술 먹어. 아니 시간 없다면서 돈 많이 벌고 싶다는데 저기 가더라고요. 저기 뭐야, 당구장 가. 근데 그게 시간 없는 거 아니잖아요. 근데 그러면 내가 열심히 일해서 이것도 못하냐? 해야죠, 당연히. 해야죠. 근데 나중에, 나중에 하면 되잖아요. 나중에. 그죠? 그러니까 그 시간 관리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오늘 주말이잖아요. 오늘 같은 날도. 아, 모르시죠? 오늘 일요일이에요, 일요일. 일요일인데 일요일 같은 날도 이왕이면 어제 술 먹는 것보다 좀 일찍 일어나서 아침에 일어나서 뭐 계획을 한번 세워보는 거예요. 가족들과 어디 간다, 뭐 이런 거. 또는 뭐, 어, 그렇게 되면은 시간이 좀 효율적으로 어, 사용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갑자기 이런 얘기를 하냐 뭐 할 수 있는데, 제가 뭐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야기가 있을까 어, 한, 어, 생각하는 중에 라면 먹으면서 뭐 할 얘기도 없고. <laughs> 근데 앞으로는 어쨌든 더 재밌는 얘기 해 나갈 겁니다, 여러분들. 아니 그 저기 봐, 어, 엊그제 그러니까 금요일날 영상 올리고 어제도 올리고 하다 보니까 영상 올리는 거 재밌더라고요. 처음엔 두려웠거든요. 한 번 하는 게 어렵지 이제 시작하는 게 이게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. 그리고 어차피 아무도 안 봐.
아무도 안 봐주니까 뭐 편하게 그냥 편하게 제가 하고 싶은 말 해도 되겠더라고요. 이거 무슨 말을 해도 되잖아요. 지금 뭐, 뭐 많이 봐봐야 뭐 한두 분 보시나? 우연히. 그것도 잘못 눌러서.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마음껏 할 수 있어서 또 좋더라고요. 그것 또한 또 좋더라고요. 영상을 켜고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한다. 근데 그 얘기를 누가 듣냐면 지금 제가 듣고 있어요. 그 자체가 재밌더라고요. 제가 듣고 있고 제가 제 자신한테 이야기하는 거예요. 너무 재밌, 재밌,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. 너무 재밌어요. 이거. 진짜 재밌습니다. 라면을 먹어야 되는데 라면이 생각보다 이 야외에서 먹는 게 쉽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합판으로 바람도 가렸고요. 실내에서 먹어볼까 하다가 제가 좋아하는 공간이니까 여기가 여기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이니까 여기서 어, 해보려고 이렇게 켰는데 라면이 안 익어요. 지금부터는 어, 이제 어, 어, 할 얘기 다 했어요. 제가 뭐, 뭐 길게 준비한 것도 아니고요. 그냥 이 얘기 한번 하고 싶었고. 아, 근데 어, 저 뭐, 아, 그 편집을 못 하다 보니까, 그러니까 편집을 좀 배우긴 배워야 되겠어요. 편집을 좀 배워야 되겠어요. 제가 쇼츠 뭐 이런 거는 몇 번 해본 적이 있거든요. 근데 이렇게 긴 걸 뭐 편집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조금 해봐야 돼, 연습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연습도 좀 해보고. 그래서 좀 빨리 좀 돌려야 되겠어요. 말이 너무 느리더라고요. 그리고 하기 전에 좀 대본이라고 그래야 되나? 그러니까 내가 할 얘기를 좀 정리를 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냥 막상 막 키고 내추럴하게 한다고 하긴 하는데 가서 올려서 보면은 아우, 아우, 내 영상이 내가 찍었지만 되게 보고 싶지 않은 영상이다. <laughs> 음? 근데 요즘에 너무 많이 막 자극적인 문구들, 뭐 이거 이거 안 보면 뭐 돈, 돈 벌기 싫으면 뭐 이거 봐라 뭐 그런 얘기들, 자극적인 썸네일들 너무 많잖아요. 사진도 막 그 썸네일 이미지들도 보면은 되게 너무 자극적이어서 그런 게 싫더라고요. 그냥 일반인들도 제가 그 어, 네이버 쇼핑 라이브, 그 네이버 쇼핑 라이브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진짜 막 어부가 고기 잡고 이런 거 보여줬는데 지금 보면 다 홈쇼핑이에요, 홈쇼핑. 그 아나운서들 같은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그 쇼호스트들 나와가지고 전문 홈쇼핑이 돼버렸더라고요. 그래서 아니, 그런 방송도 있고 우리 같은 일반인들, 일반인들이 쉽게 편하게 할 수 있는 방송, 이게 뭐가 있을까 봤는데 틱톡도 있고요. 틱톡, 틱톡 진짜 내추럴하더라고요. 거기 내추럴 하긴 한데 너무 좀, 좀 저품질이 많은 것 같아요. 저 보기 좀 힘든. 그리고 그 유튜브 같은 경우는 어, 많이들 하잖아요. 많이들 보시고 또 유튜브도 너무 많아. 썸네일 그 꾸미고 다 기술자들. 근데 저도 기술자들처럼 나중에 될 수도 있겠죠. 지금이야 이렇게 편하게 하지만 점점 저도 뭔가 개선하려 하지 않겠어요? 제가 제 걸 보면서도 자막도 있었으면 좋겠다. 또 내용이 좀 알, 누군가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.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삼 일밖에 안 됐지만 이왕이면 이왕 하는 거 그냥 하는 것보다 좀 누군가한테 도움이 되면 좋겠죠. 근데 이거 라면 안 되네요. 라면이 생각도 안 나요. 그냥, 그냥 먹어야 되겠어요. 어차피 전 라면을 좋아하기 때문에. 진라면입니다. 라면 먹고 마무리해야 되겠어요. 안 뜨거워. 음. 다음엔 여기다 텐트도 좀 설치하고 일단 바람을 좀 가리고 소주 먹어도 되나? 근데 여기 소주 먹으면 여기 굉장히 외진 곳이라 집을 못 가요. 이거 집이 아니거든요. 여기 가구 물류센터예요. 물류센터고 물류센터 이 층에 있는 옥상 한편에 있는 옥상입니다. 오늘 가구 조립할 게 있어가지고 새로 들어온 제품이 있는데 조립을 좀 해봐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나왔고, 여기 오면 추워요. 뭐 바뀌다 보니까 물류 창고가 그렇게 따뜻하진 않잖아요. 샌드위치, 샌드위치 판넬이라. 그래서 옷을 이렇게 이 안에 트레이닝복을 입었는데 그 위에 또 입어주는 거예요. 또 지저분해지기도 하고. 지금 아침 먹는 거야, 아침. 아침 먹는데 여기 view가 진짜 좋아요. view 한번 보여줄게요. 뭐 좋다기보다 공장 view인데 확 트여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확 트여서 저기 고속도로 찍고 있어요. 저게 뭐지? 무슨 고속도로야? 뭐 세종? 구리? 세종? 네, 그 고속도로고 어, 확 뚫려 있어서 저기 저긴 에버랜드 소유의 산 넘어질까봐 이렇게 여기 바람을 가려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사다리를 갖다 놨고요. 여기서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. 먹고 있는데 생각보다 맛있진 않네요. 왜냐면 지금 거의 찌고 있어, 찌고 있어. 어, 이건 그냥 뭐 푹푹 푹푹 퍼지고 있네. 그래도 밖에서 이렇게 먹으니까 재밌네요. 추억이, 추억이 되겠어, 추억이. 뭐라도 하고 싶었어요. 음, 방송 뭐 켜서 뭐 유튜브에 올리는 거 되게 어렵게 생각했는데 이렇게 막상 하고 나니까 벌써 하루에 하나씩 올리네. 근데 이걸 찍을 생각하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. 흥분되기도 하고 준비하는 게 은근히 재밌더라고요. 그러니까 방송 찍는 분들 보면 대단해요. 준비를 은근히 많이 하는 거예요. 막 밖에 나가서 막 촬영도 하고 이런 거면 진짜 대단한 거예요. 대단한 거. 그래서 혼자 하기가 힘들어서 샌드박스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것도 있나 봐요. 뭔가 촬영을 좀 도와주고 이래야지 수월하니까. 여러분 유튜브 많이 보세요? 좋아하는 유튜버 있나요? 저는 음, 음, 슈카월드 좋아하고요. 재밌잖아요. 설거지할 때 보면 슈카월드 진짜 재밌어요. 슈카월드도 재밌고, 그 뭐야, 쇼박스. 아, 짧고 굵고, 아, 재밌어. 쇼박스. 그리고 피식대학 한때 진짜 많이 먹고. 그리고 뭐 하와이 데저트 진짜 좋아하죠. 운동할 때 정말 많이 들어요. 아침에 운동할 때 힘나잖아요, 여러분.
했었죠. 그러니까 누군가한테 그렇게 도움을 준다는 건 대단한 것 같아요. 근데 보면은 그런 사람들을 막 까네. 돈 벌라고. 막, 아니 물론 뭐 그 사람들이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막 그런 거 잘못된 거예요. 그건 잘못된 거 맞는데 뭐 그걸로 굳이 뭐 사람 죽이자고 그러는 거야. 그리고 허위 사실을, 그러니까 경력을 허위로 부풀렸다. 그러면 안 돼요. 빨리 그냥 사과하면 돼요. 빨리 사과하고 앞으로 그러지 말아야죠. 그죠? 그래야 다음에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경력을 부풀리지 않겠죠. 맛있어졌어요. 죽 됐는데 맛있어. 계속 끓이면서 먹으니까 맛있네. 아, 진짜 이 라면 잊질 못하겠다. 여러분들도 야외에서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. 혼자 먹는다. 와, 나 이거 이렇게 먹는 게 영원 진짜. 어렸을 때 친구들하고 그냥 폐가 가서 고기 많이 구워 먹었거든요. 갈 때 재밌어요. 폐가에서 구워 먹는 거. 그냥 축사 같은데 가지고 이런 거 준비해가지고 그냥 먹는 거예요. 재미. 오천 원씩 보태가지고 고기도 좀 사고. 왜냐면 어렸을 때는 집에 있는 게 집에 있기 싫었거든. 집에 있는 게 눈치도 보이고. 아, 이제 다 먹었어. 안 뜨겁네. 다 먹었습니다, 여러분. 이제 국물에 밥 좀 말아 먹자. 오디오 끄고 방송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여러분들, 다음 방송은 더 열심히 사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열심히 사는 모습이라기보다 열심히 사는데 안 되는 분들께 저의 경험. 근데 그래도 항상 한두 가지의 문제는 갖고 사는 것 같아요. 그게 또 사는 재미고, 힘들지만 힘들지만 뭐 죽을 거예요? 살아야지. 이왕 사는 거 행복하게 살아야지. 네, 오늘도 열심히 사는 문시오빠였습니다.